I know that you'll go.
여기가 양평 양수리입니다. 지금 형님이 작품을 찾아놨다 해가지고 지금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네. 잊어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작품을 찾았습니다.
To hold your hands
아, 양수리 좋다. 여기가 남한강입니다. 북한강과 남한강이 맞고. 네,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이제 곧 철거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수용이 됐다고 형님이 그랬습니다. 여기에 주물 공장이 참 많았죠. 남양주. 아, 작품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오. 야, 이 작품을 제가 진짜 찾았거든요. 와, 진짜 찾았다. 그리고 원형이고, 또 원형, 또 원형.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찾았습니다. 이 작품을 제가 제일 좋아했습니다. 이걸 오이타 공모전에 내려고 했는데 스탠드로 떠가지고 네, 그렇게 되지를 못했습니다. 일단 찾았으니까 보수는 네, 알아서 하도록 하고 일단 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스텐 두 장이랑 파이프 두 개랑 엘보 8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스텐에서 주문을 하였습니다. 차를 뒤로
뒤로.
도망가 미술 공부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정말 부끄럽습니다. 도망가 미술이 분발해야 될 텐데 엔진 한 달 넘은데 볼 게 없어가지고 모르겠나. 아우, 참. 재미없어. 지금 잘랐습니다. 자르고 단지가 남았고 모서리도 잘라놨습니다. 맥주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오, 시원하겠다. 와. 네, 지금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을 마무리하고 뒤집으면 될 것 같습니다. 뒤집어서 용접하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 햇빛이 나서 빨리를 했어요. 간만에 작업실에서 보내는 시간이기 때문에 했습니다. 그리고 좌대 크라운 회사에서 전시를 여기 여주에서 한다고 해서 작품을 한번 줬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좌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쪽 뒤쪽은 다 마무리해서 뒤집어 보려고 위에 체인 블록을 다시 달았습니다. 완전 서울행사 이후로 처음 달았습니다. 네, 달아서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뒤집으려고 하니까 잘 안 되죠. 중심축이 지금 왼쪽으로 와가지고 있어요. 오른쪽이네. 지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용접이 끝났습니다. 이제 원래 샌딩을 치려고 했는데 작품을 봤을 때 바우 그냥 용접 자국 안 지우고 그대로 살리면서 바우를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용접 자국 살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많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만 야간 작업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라인드를 새로 하나 더 샀습니다. 그 다음에 양모랑 그리고 3M 양모 따로 샀습니다. 3M 양모는 8,000원씩 합니다. 조금 비싸지만 이거는 중국제 5,000원. 그리고 녹색날 돌인가? 그리고 청봉 백공 이렇게 샀습니다. 그라인드도 필요할 것 같아서 새로 하나 샀습니다. 네, 독일 파인사입니다. 58,000원. 네, 이제 바우를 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많이 안 됐고 지금 한 오후 정도 되는데 지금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백공을 끝냈습니다. 백공을 끝냈는데 백공은 그냥 기본 살짝 한번, 그 다음에 청무로 한번 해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4인치로 하면 광은 잘 안 납니다. 광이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그래도 뭐 이런 맛이 있으니까. 그래도 손으로 하는 맛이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되게 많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잠시 쉬었다가 마무리는 안 되더라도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이상 지금 10시쯤 다 돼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몸도 아프고 9시 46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가 뭐 잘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손으로 친 것 치고는 4인치고 다음에는 밀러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밀러로. 이번엔 계획이 없다가 파워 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갔다 와서 바울을 저기 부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약 주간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야간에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 정도 치고 마무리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갔다 와서 풀도 깎았습니다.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네, 저기까지 했습니다. 네, 지금 9시 53분 이 돼가지고, 예, 오늘 그만 야근, 자체 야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기도 너무 많네요. 이제 그만하고 내일 또 멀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창문이 안 보여가지고 지금 닦고 있습니다. 유막이 꼈습니다. 유막 제거제, 유리창 기름때 물때 제거, 지금 물티슈로 닦았습니다. 지금 다 닦았습니다. 다 닦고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그리고 발수 코팅 세정, 빗물을 튕겨내어 시야를 깨끗하게 해준 레인 오케이. 이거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뿌렸습니다. 레인 오케이. 네, 드디어 김포에 도착했습니다. 되게 멀고 피곤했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거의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구래동에 왔습니다. 김포. 클리어 저기가 저희가 자는 데입니다. 엄청난 속도로 찍고 있네 지금. 드디어 도착해서 지금 샤워를 하고 지금 맥주를 한캔 하면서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산하고 하는데 이지가 무천 취소됐습니다. 지금 롯데와 SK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문학경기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간만에 여기 와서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예, 한 달 정도 지났나? 두 달? 아참, 구래동 신시가지를 보고 봐야지 말입니다. 와, 창문에 먼지 많이 앉았다. 2층도 있습니다. 일단 야구를 보면서 맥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 마치고 원종이 작업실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한 달 임대료가 얼마야 이게?
또 시작했다.
야, 최고야. 와, 뭐 장비 엄청 많구만. 뭐라고? 어디를? 가야지 그래.
그래도 같이 밥 먹으면.
니 그냥 안 간다 했잖아.
일 끝나고 지금 밥 겸 먹으러 왔습니다. 1대1로 맥주를 말고 있습니다.
왜 요즘 유튜브 안 올려요? 저 형 거 계속 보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 이번에 야근을 계속하는 바람에.
그때보다 없어요? 저희 영월 때보다?
그땐 더 없었지. 네, 한규아트에 왔습니다. 네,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날 하루가 지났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양떼구름이네요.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네. 예전에 저기 집이 있었는데 저기 불이 나서 그때 철거했습니다. 민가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불이 났고 119가 출동했죠. 그리고 여기 못 심을 때 우리가 있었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네, 계속 바울을 치고 있습니다. 네. 옆에 부분만 조금 더 마무리하면 4인치로 그라인 바울을 다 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10시 중수 돼 가지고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대를 내리고 있습니다. 오, 돌아간다. 안전하게 내려보겠습니다.
네, 무사히 내렸습니다. 좀 이따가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보를 이용해서 바퀴를 만들고 지금 오토바이를 지금 올스텐으로 해야 될 것 같아서 야외 작품이라서 이렇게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앞에 타이어를 큰 걸 할지 뒤에 걸 큰 걸 할지 고민인데, 저때 사람들이 다 뒷바퀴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뒷바퀴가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어느 정도 완성을 하였습니다. 네. 네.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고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은 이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인도 어느 정도 했습니다. 네, 광 치면 됩니다. 그리고 네. 오늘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닥하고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 시켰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마빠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양모를 하니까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마빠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빠우로 하니까 차분하게 깔아앉았습니다. 이제 손은 더 그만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작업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좌측에서 본 모습입니다.